안녕하십니까. 칠공이 엄도경입니다. 저희 제이 회 서울 아트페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젊은 작가들 그리고 또 기성 작가들이 어, 한데 어우러져서 어, 문화예술의 어떤 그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 것이 너무 좋았고.
네, 한국에 그리고 서울에 이렇게 훌륭한 아티스트들이 많다는 사실이 너무 자랑스러웠고요. 작품의 수준 같은 것도 뭐 평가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판타스틱했습니다.
저희 플랫폼 칠공이는 제이 회 서울아트페어에 열네 개의 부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그동안 발굴하였던 신인 작가들과 또 연예인 작가들을 이 페어에 소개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새롭고 신선한 작품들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자 저희가 참여하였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